한 130년 이상이 된 400m가 넘는 상점가랍니다. 사람 없었는데 여긴 북적북적합니다.
비가 안 와서. 비가 안 와서라기보다는
예, 비를 안 맞아서. 이게 약간 한국에 있는 생선들하고 다르네, 종류들이.
이거 봐봐.
와, 저거.
いきますね。
아, 나왔는데 비가 와갖고 도로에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도 토요일인데 일단 저희는 나카스 쪽이 가게가 많다 그래가지고 한 8분에서 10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그쪽으로 한번 걸어가 보려고요. 니시나카스 쪽으로 가던 길에 뭐 행사 같은 거 하나 봐요. 약간 그 한국식 플리마켓 이런 느낌인데요. 저희 뭐 공연도 하고 있고요.
오, 맛있겠다.
꼬치?
맛있겠다.
하나 드시고 가실래요? 비싸네. 꼬치 저거 저 조그만 건데 약간 그거네요. 3,000원 정도네요. 한번 먹어볼까요?
뭐 먹을 건데? 저거 먹을게.
그죠? 오케이, 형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하나씩 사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すいません。外野に一つとマッピン一つ。はい。
아, 여기 이렇게 야시장에서 사서 저기 앉아서 먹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연 보면서 먹는 이런 건가 봐요. 진짜 야시장 같은 느낌이에요. 낮에 연 야시장, 플리마켓.
야, 낫을 해야겠는데?
<laughs> 뭐 이것저것 많이 먹는데요? 뭐 국수도 드시는 것 같고.
저기 자리 났다.
가다가 자리를 발견했습니다. 보니까 여기 타이 페스티벌이었습니다.
이름도 부킹이었어.
네, 후쿠오카, 아 그래요? 후쿠오카 와가지고 지금 태국말 듣고 있습니다. 여기 일본 와서 저 태국 맥주들도 보네요. 레오도 있고 여기 그 싱하부스도 있고요. 그리고 그 국가 뭐 옛날에 귀빈들 오면 쓰던 숙소였다는데 여기 앞 광장을 이제 그냥 이런 축제 같은 거 하는데 쓰나 봐요. 아까 길거리에 사람 없다고 말씀드렸었는데 북적북적합니다. 여기는 니카강이라 합니다.
이거 어떻게 하는데?
구글맵에서 봤습니다. 강이 나름 크네요. 비와서 물은 안 깨끗한 것 같은데 이거 비 안 오면 좀 깨끗한 강일라나요? 보니까 지금 여기 뭐 관광하는 유람선들도 뜨고 이러나 봐요. 네, 일단은 날씨가 안 좋아서 오늘은 확인을 못 하겠네요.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바로 강변 보는 카페 같은 거 있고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메인 시내라 그러니까 이제 더 깊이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그 니카스 지역으로 들어왔는데요. 들어오자마자 사람들 엄청 많아졌습니다. 여기 전 몰랐는데 여기 후쿠오카가 이치란 본점이라더라고요. 저 지금 이치란 본점 줄 서 있는 건데 대기가 웨이팅 1시간 정도 된대요. 저 이거 그 오사카에서 먹어봤던 기억이 있는데, 근데 비 오는 날 1시간까지 기다릴 자신은 없어가지고 일단 넘어가야겠습니다. 나오니까 뭐 그냥 딱 시내입니다. 음식점들 쭉 있고요.
맞네. 바로 옆에 붙어있네.
아, 지금 결국 둘 다 낮에 여기 식당들이 다 문 닫. 결국 체인 중에 하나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지금 뭐 규동 포함해서 여기 정엔터님 말씀으로는 예, 마찌야, 뭐 한국식 김치찌개 이런 것도 있다고 하시고, 여긴 돈가스 전문점인데 메뉴를 그럼 저희가 다양하게 먹어보는 건 어떻습니까, 형님?
맞지야? 약간 술집인 것 같은데 야키토리 집이네.
예, 그지. 2층은 꼬치집이고.
요즘 모르세요? 나 한국어 있어.
오, 한국어로 아, 이건 체인이라서 그냥 바로 이것도 있구나. 진짜 메뉴 다 있네요, 이것저것.
소고기덮밥, 카레, 전부리, 이거면 마파두부도 있네.
예. 런치는 뭐 있나 한번. 오.
고기구이 런치. 런치만 눌려줄까? 아까 런치 그거.
아까 홈 메뉴가 있어요. 불고기 정식도 있네요. 불고기 정식. 메뉴가 나오면은 저기 이제 준비됐다고 나오고, 그리고 물은 여기서 밑에 있는 컵 넣어가지고 뽑아 먹는 시스템이래요. 네, 곱빼기로 시킨 규동 나왔고요. 네, 콜라도 100엔이고 이 김치도 100엔 주고 추가했습니다.
다 나왔네.
된장국이 조그만 걸 줄 알았는데 크네요.
진또레블님 아닙니까?
예, 된장국 냄새가 좋습니다.
아, 그래요?
예. 일단 그 정엔터님 추억의 가게 한번 드셔보시죠.
예, 많이.
아, 진짜 하필 저희 온날 날씨 이래갖고 지금 둘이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규동 무난하게 먹고 시간 애매해서 카페나 한번 가보려고요. 한국에는 이런 번화가 나오면은 죄다 카페인데 일본은 근처에 카페가 한 메인 번화가에도 한 네다섯 개? 이 정도밖에 없더라고요. 그냥 그 중에 좀 규모 큰데 오래 앉아있을 수 있는 데 있어가지고 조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저기도 다 강인데 날씨 좋았으면은 되게 이뻤을 것 같은데 지금 좀 많이 아쉽습니다. 네, 그 카페들도 많이 비어있더니 그래도 이 카페는 좀 규모가 제일 크네요. 한국 같은 대형 카페가 그렇게 없는 분위기예요. 여기서 마셔도 되겠는데? 여기 일본은 마사지가 되게 진짜 이렇게 개방적으로 진짜 치료 목적으로 많이 된다고 하시네요, 정엔터님이.
개방적으로?
근데 가격이 그렇게 생각만큼 비싸지가 않아요. 한국보다 오히려 싼 것 같은데요?
커피라고 하는데 보통 아이스 코히라고 해, 코히.
아이스 코히.
어.
예, 아, 예.
우리나라보다 쓰지 확실히. 맞지?
이게 지금 한 잔에 320엔이거든요? 근데 약간, 예.
아, 맞나?
아메리카노보다 진하다 그래야 되나.
근데 여기 아메리카노 팔지 않나? 우리는 아이스 코히 시켰어.
예, 아이스코히, 예, 이길래.
아이스 커피 시켰어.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제가 겁나 싸다 그랬던 마사지집이 저 건너편에 있거든요. 커피 먹고 한번 다녀와 보려고요.
눌려도 돼?
예, 예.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마사지가 거의 한 1시간에 한 3,000엔, 3,500엔 정도여서 받아보려고 예약하고 왔습니다. 네, 이쪽은 천장이 있어가지고 좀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약간 뭐 시장거리 이런 느낌 같기도 하고 쇼텐가 상점가
쇼텐가? 어떻게 알았어?
느낌으로 여기도 그냥 뭐 있나 한 바퀴 둘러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형 옷가게. 이건 뭐지?
와, 비싸다. 12,000원.
음식점 그냥 종류별로 뭐 하나만 딱 있다기보다는 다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아, 지금 길거리엔 사람 없었는데 여긴 북적북적합니다.
비가 안 와서. 비가 안 와서라기보다는, 어.
예, 비를 안 맞아서. 이 안에도 지금 술 먹을 수 있는 집들하고 뭐 밥집도 다 섞여 있어요. 맥주가 겁나 싸네요. 저기 안성탕면하고 진짬뽕 이런 것도 있습니다.
아, 한국 그거네.
한국 마트인가요?
어.
오, 겁나 맛있게 생긴 친구들을 찾았습니다. 와, 오징어 진짜 큰데?
무늬오징어는 아니겠지.
뭔지 모르겠어요. 화살 오징어 이런 느낌 아니에요?
갑오징어처럼 안 생겼잖아.
이건 갑오징어는 일단 아니고요.
갑오징어는 아니잖아. 어.
예.
전복 있네.
이게 약간 한국에 있는 생선들하고 다르네, 종류들이.
여기 봐봐.
와, 저건 뭐지?
방어 아이가 히라시네. 히라스?
예, 아.
맞지?
제 까만 애는 뭘까요? 처음 보는 생선들이 되게 많아요. 재밌네요. 저런 생선들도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지금 아니다. 시계 안 나오지.
지금 한 50분 정도 됐습니다.
야키니쿠 집이다.
우동집. 어제가 메인이 아니고 여기가 진짜 메인 거리였나 봐요.
근데 우리 숙소 쪽이 또 그거였잖아.
예, 거기 또 이자카야 몰려있고. 은근 여기 가볼 데들이 있네.
교자집이 많다. 저기도 교자집이 교자 아이가.
아, 후쿠오카가 교자가 유명한가 봐요. 계속 교자집들이 있어요.
오사카도 많긴 한데 특히나 좀 많네.
예.
우산 쓰고 나가야 된다 여기서 보면.
아, 근데 어제 일본 와서 교자 처음 먹어봤습니다. 아, 이제 여기 한 바퀴 돌고 와가지고 이제 마사지 한번 진짜 받아보겠습니다.
예.
아, 지금 받고 나왔는데요. 이제 정엔터님은 발 마사지만 받고 저는 바디하고 발 같이 받았는데, 아, 바디 받을 땐 약간 아, 이거 뭔가 싶었거든요. 근데 발 받는데 와, 이거 제가 뭐 태국이든 어디든 다니면서 받은 마사지 중 최고였습니다.
진짜 발음 진짜 잘한다.
아까 정엔터님이 이거 딱 여기는 무조건 발 전문점이다 이랬거든요.
몸 바디 받을 땐 좀 자다가 아, 밟았는데 진짜 <laughs> 지금 좀 진짜 개운해졌어요.
나 지금 발이 가벼워졌어.
저도요. 아까 발, 예, 저희 어제부터 많이 걸었지 않습니까?
엄청 오래 걸어가지고 발이 되게 피곤했었거든. 근데 진짜 발이 피로가 많이 풀렸어. 어.
아, 여기 혹시 지나가다 보시면은 발 마사지는 한 번씩 꼭 추천드립니다.
30분에 2,530엔이네.
예, 30분에 2,530엔, 1시간에 3,600엔. 예, 한국보다 훨씬 싼 가격이죠.
진짜 괜찮다.
예, 저희는 매우 만족하고 왔습니다.
잘한다. 너무 시원하더라.
자, 여기 거리 이름이 카와바타 거리라고 하네요. 한 130년 이상이 된 400m가 넘는 상점가랍니다.